꼬냥툰 구독.
세상이 말이야, 너무 불공평하지 않냐? 어? 나처럼 성실한 사람이 어딨다고. 누구는 건물주니 뭐니 앉아서 돈 벌고 나는 소처럼 일만 하다 죽는 인생이고. 하, 세상 참 그지 같다. 안 그러냐, 홍아? 세 분은 지금부터 이 게임에 참여하실 겁니다. 룰은 간단합니다. 무기 없이 양손과 입이 묶인 채로 좀비들이 조졸대는 숲을 탈출하는 거죠.
참고로 여지껏 살아 돌아온 놈은 없다.
한번 잘 도망쳐봐라.
지금은 망설일 때가 아니야. 전화기는 나보다 움직이기 힘든 상태잖아. 이젠 내가 걔네들을 지켜줄 차례야. 멈추면 안 돼. 더 늦어지기 전에 전화기랑 일진이를 찾아서 합류해야 돼. 그, 근데 내가 잘 할 수 있을까? 맨날 막거나 도망다니기만 했는데 내가 정말 누군가를 구할 수 있을까? 나보다는 전화기나 일진이가 훨씬 센데 오히려 걔네들한테 방해가 되는 건 아니겠... 어, 저, 저건 전화기잖아! 세, 생각보다 가까이에 있었네? 근데 대체 저긴 어떻게 올라간 거야? 그, 그보다 이제 어떻게 하면 좋지? 어, 이대로는 전화기가 위험하겠어! 내가 유인해야 돼! 좋아, 이제 이대로 멀리까지 유인을... 으아! 뭐 하는 거야, 김진다! 대체 매번 왜 이러는 거야, 정말! 빨리 일어나야 돼! 안 그러면 여기서 죽어!
우와. 으붑, 으브붑, 읍, 읍.
저, 전화가! 고마워!
뭘?
이, 이번엔 내가 도와주려고 했는데. 그, 근데 나무 위엔 어떻게 올라간 거야?
잘. 상처가 다 안 나아서 회복 중이었어.
헉! 그, 그럼 나 때문에 내려온 거야?
이응 이응.
미, 미안. 나 때문에 괜히. 난 진짜 도움 일도 안 되는 트롤인가 봐.
아니야, 나 많이 챙겨줬잖아.
그, 근데 일진이는? 일진이 못 봤어?
이 근처엔 없는 것 같은데.
그, 그렇구나. 혼자 있을 텐데 걱정되네.
내 걱정은, 내 걱정은 안 했어?
어? 아, 다, 당연히 했지. 그러니까 이렇게 도우러 왔잖아. 결과적으로 내가 도움 받았지만.
너도 할 만큼 했어. 저건 대체 뭐야?
변, 변이 좀비 같아.
변이 좀비?
저번에 만난 적 있어. 저, 저런 좀비도 전화기 너가 이길 수 있지? 나랑 힘을 합치면.
힘들 것 같은데?
어?
아직 몸이 백 퍼센트 나은 게 아니라서. 저 정도 덩치를 상대하고 나면 난 한동안 못 움직일 거야.
뭐?
숲에서 빠져나갈 체력은 남겨둬야지.
그, 그럼 일진이는? 저 상태로는 위험할 텐데.
안타깝지만 알아서 잘 해결해야지.
헉! 그, 그건 좀...
넌 저 녀석 왜 그렇게까지 챙기는 거야? 쟤 너 괴롭히던 놈 아닌가? 물론 지금은 좀 변한 것 같긴 한데 네가 목숨 걸 만큼의 의리는 없는 것 같은데.
나, 난... 일진아! 나는 이때 간절히 바랐어. 어떤 대가를 치러도 상관없으니까 누군가를 지킬 수 있는 힘을 갖기를. 그리고 그건 곧 슬픈 방식으로 이루어지게 됐어.